안녕하십니까. 오늘 신기한 잘 볼 수 없는 닭장 속의 모습이라서 한번 보여주려고 합니다. 요 회나무 위에 고양이도 좀 올라가 같이 놀고 있습니다. 양이 내려온나? 바닥에 이렇게 왕개를 딱 깔아가지고 닭똥이 이렇게 막 한테 모아가지고 싹 빗자루로 싹 실어내면 됩니다. 야, 앞에 장닭 야가 <laughs> 오늘 한 달 만에 또 알 낳았습니다. 임마가 신기한 거. 장닭 알은 잘 보기 힘들 낀데 닭들이 이래 자유롭게 산에 댕기고, 예, 안에 배추 막 딱 던져 놓으면 이래 잘 먹신데. 여기는 놀이터, 닭들 놀이터 이래 딱 해놔 놓고 닭 알 놓는 데를 이래 딱 해놔 놓으면 저희들이 이래 들어가서 알 요래 딱 알 다 놓고 요래 합니다. 요 안에 알통인데 조금 전에 장닭이 알을 놓고 나와서 내 신기해 갖고 또 한 장닭이 요래 알을 낳으셨네. 요 장닭 알입니다. <laughs> 왕구슬 딱 구슬만하게 낳으신대요. 요거 한번 깨봐 볼게요. 토종란하고 장닭 알입니다. 참 신기하네요, 너무. 요 장닭 알 요거 토종알 한 5분의 1만 하나? <laughs> 요만합니다. 아, 이거 한번 깨볼게요. 이건 똑같아요, 안에는. 희한하게 이거. 안쪽으로 깨니까 잘 안 깨지네. 요 장닭알입니다. 장닭알이 요만한 게 노란자도 요래 생기긴 생겼네, 이거는. 딱 구슬만 합니다. 예. 아, 이거 신기하네, 이거 참. 이거 한 달에 한 번씩 나요, 이 아가 장닭이. 신기하대요. 이건 토종난, 이거 방금 난 긴데, 요거하고 한, 야, 이거 안 떨어진데. 이거 장닭 알은 흰자 노란자가 거의 없고, 노란자가 이래 조그만하게 생기긴 생기네. 아유, 희한하네. 참. 이런 건 잘 없던데, 이 장닭이 알 놓는 거는. 우리 집 장닭은 한 달에 한 번씩 알을 놓습니다. <laughs> 아이고, 참 웃긴다.